전남 여수를 찾은 한 유튜버가 식당에서 식사 도중 업주에게 재촉과 면박을 당한 영상이 공개되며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영상 속에서 식당 사장은 우리 가게는 한 명만 오는 게 아니야. 얼른 먹어라. 예약 손님 앉혀야 되라고 말하며 유튜버의 식사를 재촉했고 유튜버가 계산하려 하자 놔둬라. 그냥 가라. 얼른 가세요라고까지 말했습니다. 해당 유튜버는 2인분을 주문했고 들어온 지 20분밖에 안 됐다며 억울함을 호소했고 영상 말미에는 울먹이며 돈 내고 눈칫밥 먹은 건 처음이라며 자리를 떠났습니다. 그는 식사 후 26,000원을 계좌로 이체하고 자리를 비웠습니다. 논란이 커지자 여수시는 7월 15일 해당 식당에 직접 방문해 실태 점검을 실시했고 업주에게 행정지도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. 또 위생 상태와 식자재 청결 등을 확인하는 위생점검도 진행할 계획이며 위반 사항이 적발되면 과태료 처분도 할 방침입니다. 하지만 일부에서는 불친절 문제에 대해 위생점검은 본래 취지와 어긋날 수 있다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. 지역 정치권 관계자는 전체 음식점을 대상으로 한 서비스 기준 강화 등 제도적 접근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여수시 관계자는 이번 조치의 목적은 위반 적발이 아니라 전반적인 서비스 개선에 있다며 관내 전체 음식점을 대상으로 친절 교육을 확대하고 관련 매뉴얼도 마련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.